자, 보세요. 차트는 거짓말을 안 한다니까요. 이걸 실제로 공짜로 줄 때 가져가세요. 공짜로. 얘네 말고 따로 답이 있을까요? 이게 다 증빙을 하고 있는데 가장 빠른 방법은 이거 딱 하나예요. 진짜로. 우리는 반드시 익절한다. 코인부 장관입니다. 오늘 스텔라루멘 좀 보고 있는데 스텔라루멘 홀더분들한테는 정말로 큰 도움 될 만한 좀 자료 준비했으니까 영상 좀 끝까지 보시면서 결론적으로 얘 도대체 어디까지 갈 것이며 나는 어떤 금액의 매도를 하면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높게 팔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한 고민들이 진짜 많으실 거예요. 자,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 이 부분을 좀 정확히 짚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로 매도도 굉장히 중요한 습관이에요. 그리고 뭐 익절 보는 것도 습관입니다. 여러분들 항상 매수는 과감하게 잘하시는데 매도할 때쯤, 익절을 볼 때쯤 되면 여러분들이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죠. 자, 여기서 매도 못하고 다시 제자리로 왔던 경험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매수를 할 때는 뭘 해야 되냐? 매도 계획이란 걸 짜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 그죠? 근데 스프링이라는 게 그래요. 자, 스프링처럼 모았다 쏘고 모았다 쏘고를 반복을 하잖아요. 코인이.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정보, 이 안에 있는 숨은 비밀만 안다라면은 얘가 어디까지는 가겠구나라는 이런 결과값을 산출을 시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계 많은 전문가들이 요 안에 있는 정보를 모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 저 역시 스텔라에 대한 많은 방대한 자료들 좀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고 유튜브 정책상 여기서 노출 못하는 자료도 좀 있습니다. 자, 이 부분까지 여러분들한테 조용히 좀 공개를 해보려고 해요. 자, 공개를 해드릴 건데, 왜냐? 전 여러분들의 시드가 얼마인지 이걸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는지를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좀 공개해드리면 여러분들 스스로가 나는 언제까지는 홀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 정도에 판매하면 되겠구나라는 이런 기준값을 좀 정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자, 이 안에는 여러분들 앞으로 스텔라 어떠한 파동을 움직일 확률이 가장 높은지, 어떠한 호재가 있고 어떠한 악재가 있는지, 자, 그렇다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모든 것들을 좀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 모든 정보 받아갔으면 좋겠고요. 자, 추가적으로 10월 정도가 되면은 뭐가 불장이 올 것이다 라는 루머가 돌고 있긴 합니다. 자, 단순한 루머라고 생각하지 않아야 되는 게 뭐냐면은 사이클상 25년도가 불장 사이클이 맞긴 합니다. 그렇다면은 불장이 왔을 때 도대체 어떠한 애들이 가장 유력한 후보일지 이 부분까지 좀 체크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상에 다 담을 수 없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좀 보시더라도 한눈에 파악될 수 있게끔 이걸 파일화해서 만들어놨어요. 파일로 만들어놨으니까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잖아요. 그죠? 뭐 아는 사람이 사라 그랬다고 이거 샀어. 근데 손해보면 그분들이 책임져 주는 거 아닙니다. 최소한 이 정도 기본적인 정보는 알고 움직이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영상 5분 남았으니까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죽으라고 주말에 한번 준비해봤어요. 자, 초보자 생존 전략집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제가 떠들어봤자 여러분들이 이걸 100% 이해하기가 쉽지 않다란 말이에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의 눈높이에 최대한 맞춰서 이 종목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다 넣어두었습니다. 자, 여 안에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떠한 파도로 움직일지, 어떠한 호재가 있고 어떠한 악재가 있는지, 그렇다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지 되는지까지 다 넣어놨고요. 여러분들이 아마 보지 못했던 좀 자료들까지 좀 넣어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충분히 찾아볼 수 있었지만 찾아보지 못하고 놓쳤던 정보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최소한 여러분들의 돈을 가지고 투자라는 걸 시작하셨으면은 요 정도 공부는 좀 하고 꼭 투자란 걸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 보이시죠? 여기에 간단하게 저요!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100% 저희 구독자님들한테는 무료로 다 발송해 드릴 겁니다. 제발 여러분들이 최소한 이 정도의 노력은 하고 투자의 길로 좀 들어섰으면 좋겠거든요. 자, 무료로 나눔 해드릴 때 꼭 받아가시고, 제가 맨날 이걸 다 발송하고만 앉아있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선착순으로 무료 발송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꼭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서 문자 부탁드리고, 자, 추가적으로 제가 뭘 말씀드렸죠. 자, 곧 다가올 불장에 과연 어떠한 애들이 확률이 높을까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과 지금부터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한 5분이나 남았어요. 좀만 더 힘내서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면은 핫한 알트 리스트 top 10 제가 한번 짜봤는데 일단 고른 기준을 먼저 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생각과 반드시 좀 비교를 해보십시오. 자, 현재 당연히 금액이 오르지 않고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을 말씀드립니다. 자, 저평가의 뜻은 뭐냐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아이지만 지금 현재 시세가 오르지 않은, 자, 이 부분을 말씀드린 거고, 차트를 봤을 때 가장 안전한 애를 골랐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코인은 안전하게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기존에 상승 이력이 있던 애들, 기존에 전과가 좀 있던 애들입니다. 쉽게 말해서 기존에도 한 번쯤은 확 올랐다가 다시 떨어져서 저평가돼 있는, 자, 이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더 중요한 거 세계 여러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는 애들만 골랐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네 가지의 공통점이 100% 다 부합이 되는 애들로만 좀 추려봤어요. 자, 제가 이거 말씀을 드리면요, 여러분들의 생각과 같은 거일 수도 있고요, 다를 수도 있어요. 제가 먼저 말씀드린 게 뭐냐, 자, 제가 여러분한테 10개의 종목을 알려주잖아요. 그럼 여러분도 생각하는 종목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여기서 겹쳐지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교집합된 애들. 얘에 대한 시드 비율을 조금 더 올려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당연히 저도 여러분들의 생각과 비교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곧 다가올 불장에 어떻게든 작은 시드로 어떻게든 좀 크게 부풀렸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좀 대비 자료들까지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코인을 좀 선택함에 있어서 조금 더 좋은 길라잡이가 될 듯 싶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진짜 영상 가져갈 거 많지 않습니까? 제가 생존 전략집도 드리고, 자, 알트 리스트도 알려드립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 자, 이러한 정보들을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방법이 또 하나 있다라는 거. 자, 영상 이제 한 2분 남았어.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실제로 운영을 하고 있는 자료 공유방입니다. 자, 아무래도 제가 맨날 영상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하다 보면 여기 올린데 한 4시간 걸려요, 여러분들. 4시간 정도 걸리는데 일단 어떠한 상태가 되었을 때, 어떠한 긴급적인 속보가 있었을 때 무조건 전 이 채팅방에다 먼저 쓰고 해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저 혼자 말하는 방입니다. 저 혼자 말하는 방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에 대한 질문은 제가 받을 수는 없지만 제가 어떻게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 어떠한 투자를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를 엿다가만 무조건 먼저 올린다고. 그러니까 이 방을 보고 계신 분들이 아무래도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보다는 훨씬 빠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매일마다 핫한 종목에 대한 분석을 좀 올립니다. 자, 이 종목들은 제가 실제로 투자를 하는 애들, 자, 이 기준으로 하는 거고, 유튜브 정책상 올리지 못하는 내용들이 진짜 많아요. 유튜브에서 제재가 좀 심하기 때문에 자, 그런 문서들을 그냥 무한적으로 였다 제가 좀 올려드립니다. 여기는 아무런 태클이 없거든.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따로 저한테 주세요. 자, 그러면 거기에 대한 것들이 좀 파악이 되면 엿다 또다시 올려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아마 영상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은 자, 링크가 하나 뜹니다. 자, 링크가 하나 뜨는데 그거 그냥 누르셔도 저한테 문자 보내지고요. 여러분들 충분히 여러분들이 투자란 거를 하시면서 최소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최소한의 관심 정도는 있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아무런 관심도 없는 코인이 여러분들이 샀다고 해서 오르진 않아요. 자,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물론 수익을 보는 것도 너무 좋지만 전 여러분들이 일단 손해를 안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떠한 종목 하나를 고르더라도 좀 심사숙고했으면 좋겠어서 제가 이렇게 구구절절 떠들어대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영상을 찍어드린 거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 꼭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저한테 문자 꼭 주시길 바랐습니다. 자, 저요 하시는 분들에게 모든 저의 행운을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코인부 장관이었습니다.